안녕하십니까, 오피디 없이 촬영하러 온 차판사 홍엠씨입니다. 자, 오늘 또 제가 판매한 차량, 야, 이 차량은 뭐 카이엔의 대항마, 아빠들의 드림 카죠. bmw x6 엠오공아이입니다. 자, 매번 제가 x6, 뭐 엑스파이브, 엑스세븐, 엠오공아이 리뷰를 했었는데 정말 오랜만에 이 엠오공아이 차량을 리뷰하는 것 같습니다. 영상 촬영 전에 제가 뭐 실내도 한번 보고 쓱 둘러봤거든요. 역시나 이 고성능 차량, 아, 오늘 막 두근두근 되네요. 오늘의 차량 외장 색상 맨하탄 그레이인데, 자, 이 색상은 쉽게 볼 수 없어요. 비엠더블유에서만 볼 수 있습니다. 뭐 미역 같기도 하고 살짝 좀 제 기준은 좀 촌스럽습니다. 근데 한번 빠지시면 자, 헤어나올 수 없는 그런 색상이기도 합니다. 자, 보통 x6 엠오공아이랑 x6 M 컴페티션 비교하시는 분도 굉장히 많은데, 일단 금액적인 부분에서 한 이천삼백에서 이천오백 정도 차이가 나요. 그만큼 M 컴페티션이 훨씬 더 윗등급입니다. 자, 그런데 x6 M, 뭐 x6 엠오공아이 이런 에스유브이로 오프로드 가실 분들은 없을 겁니다. 그리고 컴페티션 일단 서스펜션이 굉장히 딱딱해요. 엠오공아이처럼 on-road를 이용하실 분들에게는 무조건 이런 어, 편안한 승차감이 더 좋다라고 생각은 합니다. 근데 에어 서스펜션이 안 들어갔어요. 이 차량도 M 어댑티브 서스펜션인데 이게 에어 서스펜션이 이제 꿀렁꿀렁 되는 느낌이 심합니다. 그런 부분을 정말 싫어하시는 분들도 계세요. 그럴 때는 M 어댑티브 서스펜션이 훨씬 더 낫다. 전면부 보시게 되면 정말 교과서적인 어, 쿠페형 에스유브이의 정석의 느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일단은 파워돔 형성되어 있고요. 그리고 오십 주년 배지 마크가 또 BMW 마크가 들어가 있습니다. 아래쪽 보시게 되면 이 kidney 그릴이 조금 달라요. 우리 아까 사이공아이 컨버터블 촬영했을 때는 크롬이었잖아요. 근데 엠오공아이는 Cerium Gray로 들어가 있습니다. 근데 원래 Cerium Gray가 좀 확 튀는 느낌이 있었는데 아무래도 맨하탄 그레이가 너무 강하다 보니까 그냥 똑같아 보이는 그런 느낌도 있어요. 자, 레이저 라이트 기본으로 다 들어가고 아무래도 M 스포츠다 보니까 스포츠성에 중점 뒀겠죠. 이런 부분들도 깔끔하고 멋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. 사실 이 전면부에서 일반 x6 사공아이나 삼공디랑 차이점이 없습니다. Cerium Gray 저 부분밖에 없고, 자, 측면 보시게 되면 측면도 멀리서 보면 우리 x6 삼공디 사공아이 똑같아요. 다만 다른 점은 이 부분에 Cerium Gray가 들어갔다. 그리고 휠이 조금 달라요. 어, 이 색깔이 조금 다릅니다. 그리고 보통 파란색의 캘리퍼 들어갔는데 엠오공아이는 오십 주년 어, 배지도 들어가고 그리고 레드 캘리퍼가 들어가네요. 더군다나 이십이 인치 휠 타이어입니다. 이 부분도 Cerium Gray로 다 들어가 있다. 사실상 근데 엠오공아이라고 해서 Cerium Gray만 들어갔냐? 그런 건 아닌데 그런 것 같아요. 어, 외부만 봤을 때는 거의 Cerium Gray 밖에 차이가 없는 것 같습니다. 자, 후면부 보시게 되면 후면부도 진짜 삼공디나 사공아이랑 큰 차이가 없어요. 그냥 이 레터링이 또 Cerium Gray, 어, Cerium Gray로 그냥 다 발라놓은 거예요. 그리고 오십 주년 배지 아래쪽 보시게 되면 이 부분도 Cerium Gray. 그러니까 따지면 그 Cerium Gray밖에 없어요. 근데 엠오공아이 조금 차이가 있겠죠. 안쪽 보시게 되면 배기가 트윈으로 다 들어가 있습니다. 이거는 찐배기다. 그리고 트렁크 한번 보시게 되면 트렁크 공간에서도 삼공디나 사공아이랑 별 차이가 없습니다. 다만 엠오공아이는 고성능 차량이에요. 말 그대로 엑스식스 삼십디, 엑스 사십아이에다가 그냥 엔진이 굉장히 좋은 게 들어갔다. 그만큼 오, 이것도 자동이네요. 이건 다르다. 어, 삼십디는 들고 있어야 되거든요. 사십아이나 요거는 이제 자동으로 탁. 어우, 요 부분은 또, 어, 좋네요. 트렁크 공간감은 아무래도 스포츠 쿠페형 에스유브이다 보니까 조금 포기를 해야 되고, 실내 한번 볼게요. x6 엠오공아이 실내로 와봤습니다. 사이공아이보다 이거 보니까 진짜 이쁘네요. 뭐가 이쁘냐면 다 카본입니다. 엠오공아이는 다 카본 재질이 들어가고 시트도 지금 타르투포거든요. 꼬냑이 너무 밝다, 모카가 너무 어둡다, 그렇다면 선택하는 게 바로 이 타르투포입니다. 아, 좋네요. 실내 오랜만에 엠오공아이 보니까 굉장히 좋습니다. 요런 부분도 보시게 되면 바우얼 윌킨스, 와, 배기음 오랜만에 또 이런 진짜 좋아요. 그러니까 고성능을 저도 엄청나게 원했던 어, 시절이 있었는데 얼마 못 갔거든요, 저는. 어, 근데 x6 엠오공아이라면 또 말이 달라질 것 같아요. 왜냐면 편안한 주행 하려면 할 수 있죠. 달리려면 달릴 수 있죠. 배기 소리 웅장하게 하려면 다 할 수 있죠. 그러니까 패밀리카로 쓰면서 운전하는 재미까지 추구하는 게 바로 이 엠오공아이지 않나. x6 엠오공아이. 근데 뭐 그렇게 따지면 엑스파이브 엠오공아이도 좋은 차기는 하다. 자, 근데 보시게 되면 실내 이 카본 인테리어 빼버리면 사실상 또 말씀드리지만 x6 삼십디랑 사십아이랑 다를 게 없습니다. 그러니까 벤츠는 이런 걸 참 잘해요. 이런 포인트들을 곳곳에 두는데 비엠더블유는 왜 그런지 모르겠습니다. 이제 곧 페이스리프트가 곧 이루어질 겁니다. 엑스식스도. 근데 지금 할인이 굉장히 좋아요. 우리 옛날에 이십 년도 하반기에 한 이천만 원 이상까지 갔던 x6 엠오공의 할인인데 지금 천오백만 원. 어, 최대 십이월 가면 더 많아지겠죠. 그러니까 조금 더 기다리시면 최대치로 받아들일 수 있습니다. 자, 파노라마 선루프 개방감 상당히 좋습니다. 없는 것보다는 어, 있는 게 더 나은 것 같고, 자, 그리고 패브릭 재질로 되어 있는데 이억 안 넘어가면 독일 삼 사는 알칸타라 절대 안 넣어줍니다. 크리스탈 기어봉도 아직까지는 이쁘다. 근데 이게 또 페이스리프트 되면 우리 아이엑스처럼 돌리는 크리스탈로 바뀐다고 합니다. 굉장히 기대가 되네요. 자, 이 열 한번 볼게요. 자, 이 열 와봤습니다. 아, 일단 또 뭐가 화가 나냐. 어, 요런 거. 어, 요런 거 수동으로 가면 진짜 기분 나빠요. 왜냐면 큐 팔 더 싼데 아우디 큐 팔 더 저렴, 훨씬 저렴하죠. 근데 이거 자동으로 올라오거든요. 아, 이 부분은 좀 비엠더블유가 잘못했지 않나. 그리고 이 열에서 뭐 열선 시트밖에 없어요. 통풍 시트 이런 거 없습니다. 그냥 비엠더블유의 이 열의 통풍 시트는 좀 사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렇지만 이런 문양, 어, 이런 착장감은 어, 너무나도 좋다. 그렇지만 진짜 엠오공아이인데 스페셜한 건데 어, 이거 뭐 그냥 기본적인 사십아이랑 삼십 대비해서 너무 큰 차이가 없다라는 점도 비엠더블유가 조금 더 노력해야 되는 부분이지 어, 않나 싶네요. 자, 패밀리카로 쓰기에는 충분합니다. 물론 헤드룸이 부족하다라고 느끼실 수 있어요. 근데 우리나라 평균 키가 얼마지?
한 백칠십칠, 팔 이렇게 될 겁니다. 백구십 되는 분이 앉아도 부족하지는 않을 것 같아요. 그냥 일어서지만 않으면 된다. 예. 자, 내려서 어, 총평 한번 해볼게요. 야, 근데 이 타르투포 할 거면 요 벨트도 좀 타르투포로 해주지. 자, 오늘의 고객님께서는 제네시스 지칠십에서 한 번에 그냥 x6 엠오십아이로 이제 올라오셨어요. x6 m50i 한동안 안 나왔습니다. 그런데 십일월 그리고 십이월에 즉시 출고 가능한 물량 확실히 확보해뒀습니다. 맨하탄 그레이는 아니고요. 예, 화이트의 타르투포 그리고 카본 블랙의 타르투포 총 두 대 어, 홍또비가 준비했습니다. 이달은 홍또맨보다는 홍또비로 많이 어, 찾아뵙는 것 같은데, 자, 오늘 오피디가 없어서 뭐 주고받고가 안 되네요. 오늘 하필인데 아, 하필이면 하피디가 왔네요. 자, 아직까지 x6 m50i 리스렌트 기다리고 있다. 홍또비에게 문의 주시면 됩니다. 리스렌트는 어, 취합하사에 사시면 됩니다. 감사합니다. 색깔 조금 그렇다.